치과 의사들한테는 골칫거리가 하나 있습니다. 치과 치료를 한 후에 비스포스포네이트란 골다공증약을 복용한 환자에서 턱뼈괴사가 생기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. 턱뼈괴사 상태가 되면 이를 빼고 난 후 상처가 아물지 않은 채 고름이 나오고 턱뼈가 무너져 내렸는데 치료가 잘 안 될 뿐 아니라 심지어 턱뼈를 잘라내기까지 한다고 하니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골다공증약은 복용법이 매우 까다롭습니다. 반드시 아침 식전 공복에 다량의 물과 함께 복용해야 하고 복용 후 최소 삼십 분 이상 서거나 앉아 있어야 합니다. 또한 취침 전에는 절대 복용하면 안 됩니다. 지나치게 독한 약이라서 위궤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약 설명서에도 식도궤양, 위궤양 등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라고 나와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독한 걸까요? 이 약은 원래 인체용이 아니라 금속의 녹을 방지하기 위한 산업용 화학약품이기 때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에 개발된 포사맥스 같은 먹는 약들은 위장장애가 너무 심해서 사람들이 복용을 꺼렸습니다. 그러자 제약회사는 이천삼 년에 먹는 약 대신 주사제를 개발해냈습니다. 삼 개월에 한 번 맞는 본비바입니다. 그런데 이 주사제는 척추골절 예방에는 다소 효과가 있었지만 고관절 골절 예방에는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. 따라서 인기를 얻지 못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천칠 년 좀 더 강력한 주사약이 나왔습니다. 일 년에 한 번만 맞으면 되는 주사제, 이름은 졸레드론산입니다. 하지만 이런 주사약들은 위장장애는 피했지만 또 다른 문제를 낳았습니다. 주사 후 근육통, 관절통, 독감 유사 증상이 나타났고 심각한 부작용으로 턱뼈괴사의 빈도가 늘어났습니다. 턱뼈괴사 보고가 처음 나온 건 이천삼 년이었습니다. 골다공증약 장기 사용 시 생길 수 있는 아주 드문 합병증으로 보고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천사 년부터는 사례 보고가 연이어 발표되면서 턱뼈괴사에 대한 우려가 점점 고조되었습니다. 그러자 미국 치과협회에서는 이천오 년 말과 이천육 년 두 차례에 걸쳐 턱뼈괴사는 연간 십만 명당 영 점 칠 명으로 발병 빈도가 매우 낮아 통계학적 의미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. 또 주사제와 달리 먹는 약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면서 이로 인해 치과 치료 방법을 조정하거나 중지할 필요는 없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러나 이천구 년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 치과대학의 보고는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. 먹는 약을 사용한 환자의 사 퍼센트에서 치과 치료 후 턱뼈괴사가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. 심지어 장기 사용자는 물론 일 년 단기의 사용자에서도 턱뼈괴사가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. 혹시 사 퍼센트란 숫자가 시시해 보이십니까? 골다공증약의 대표주자인 포사맥스의 복용 후 골절 빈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년 투여 후 고관절 골절 빈도는 불과 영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. 주사제인 졸레드론산은 삼 년 투여 후 고관절 골절 빈도를 일 점 일 퍼센트 줄이는 데 그쳤습니다. 그런데도 성공적인 약이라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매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 대목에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. 먹는 약과 주사제를 사용한 환자의 사 퍼센트에서 턱뼈괴사가 발생하는 반면 영 점 사에서 일 점 일 퍼센트에서만 고관절 골절 감소 효과가 나타나는 게 현실입니다.
자, 먹는 약이든 주사제든 사용하고 말고는 여러분의 몫입니다. 선택은 여러분이 해야 합니다. 다음 편에서는 골다공증약과 턱뼈괴사의 상관관계를 보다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